게을러? 나 게을러 캔디 몇 개 있지? 갑자기 얘기 나온 김에 좀 봐야겠네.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프테라 이걸 부스트다. 이게 10km에서 나오면은 별론데, 요거 레벨 35짜리 하나 원합니다. 35짜리. CP. 어? 야, 이 높은 거 아닌가? 잠깐만, 2200, 야, 이거 잡아야 돼. 오, 이거 묵직하다, CP가, 일단은. 오, 묵직해, 묵직해. 황나 많아. 황나 먹어. 오케이. 이거 잡았어. 2200이면 이거 레벨 몇이나? 이거 꽤 높네. 좋았어. 프테라 강화하기 또 아깝단 말입니다. 부스트 받고 프테라 잡은 건 처음이네. 저도 처음입니다. 아. 자, 스킬, 이제 강테라고. 그럼 얘도 강충이? 아! 아, 스킬 보면 답이 나와. 아, 진짜 트리플 강. 자, 트리플 강프테라. 예, 트리플 강테라 얻었습니다. 스킬 강날의 아이언헤드의 강충이 프테라. 강강강인데, 요거 그래도 CP 되게 높네. 요거는 써먹자. 이거 레벨 33입니까? 이게 33 느낌인데? 그죠? 아, 33렙. 여기 높은 CP야. 오케이, 좋았어. 모래가 지금 7000개니까. 오케이, 좋았고, 잉어킹. 어우, 씨. 10이네. 싹. 오.
오히려 날씨 바뀐 게 난데? 여기가 원래 프테라 좀 잘 나오는, 잘 출몰하는데, 인하대가 왜 프테라가 이렇게 잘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옛날부터 여기 프테라 좀 잘 나왔어. 뭐야, 이거? 야, 이거 빈티나야? 맞아, 이거? 아니, 씨! <laughs> 야, 빈티나 떴어! 오씨. 자, 깨어나라, 용사들이여. CP 95? 어? 야, CP값 해라, 제발. 자, CP 낮아도 난 얘 키운다. 야, CP값에 오랜만에 CP값 하면 안 되니, 빈티나야? 오케이, 좋았어. 잠깐만, 여기 딱 강인데? 야, 요건 사진을 찍어야겠습니다. 여기 딱 지금 지역이, 요거, 얘 봐라, 이거, 여러분. 어? 이 봐, 딱이잖아. 어? 야, 잠깐만. 앵글 좋고. 아, 야, 앵글 좋잖아. 어? 야, 왜 너 여기 떴냐? 저쪽에 있어야 되는데. 어? 아, 나, 씨. 야, 저쪽에 있어야지. 왜, 얘, 왜 화면이 왜 여기 있어? 아, 얘 강이 너무 추워서 튀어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잡아줄게. 오케이. 잡아줄게. 오케이, 들어와. 오, 깜짝 놀랐네. 오, 씨, 뭐야. 잠 다 깼습니다. 잠 다 깼네, 씨. 싹. 오케이, 잡았고. <laughs> 아, 제발 CP값 하면 안 되니? 자, 개체값 보겠습니다. 자, 캔디 6개 달달있고.
헤이, IMC는 빈티나를 봐줄까? 아!
욕심이지. 만족해. 욕심이야, 욕심. 야, 빈티나로 만족해. 어? 지금 얘랑 몇 킬로 걸었어? 어? 지금 150킬로 걸었는데, 어? 7개면은 35킬로 줄였다. <laughs> 35킬로 줄였구만.